2024년 12월 말 시고르 청춘은 한 해를 돌아보고 애니어그램도 하며 겨울방학 전 마지막 워크숍을 가졌다. 그중 다들 2025년에 무엇을 할 것인지 계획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다들 어떤 이야기를 했을지 한번 들여다보자.
이거 옮기는 거 어떻게 해? 아.
응, 응, 응,
저 좋다는데.
런닝맨에서 이러잖아. 저거 쳐다보고 인사 안녕 하면은 이렇게 인사 안녕.
응.
근데 지금 약간
2025년 나의 포부와 시골 청춘은 어떻게? 저는 2025년 저의 포부는 나라는 사람이 예술가가 좀 돼야겠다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예술가라는 건 정말 뭐 아티스트 뭐 그런 게 아니라 어떤 나만의 색깔을 가진 사람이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그랬을 때 제가 좀 관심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약간 에디터나 어떤 그런 매거진 형태의 블로그 글 쓰는 것도 저는 좀 재밌더라고요. 그랬을 때 출판이라는 어떤 사업 쪽으로 출판이라는 영역에 좀 관심을 가지게 돼요. 내년에는 어떤 출판업 쪽으로 내 자신을 한번 가져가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안이 다 좋은데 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부안의 역사적인 것들이 되게 좋은 것들이 되게 많은데 어떻게 찾아볼 수도 없고, 특히 근대 역사 중에 그런 것들을 좀 다뤄보는 그런 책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부안의 방패장이라는 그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다루는 글을 좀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출판 있잖아요.
네.
우리가 시고르 잡화점을 그동안 2년간 진행을 했었잖아요. 2022년부터 2024년까지 그 이야기를 블로그로 엮어서 2년간의 챕터 1을 끝낸다는 느낌으로 책을 써보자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거를 내년에 성태님이 프로젝트로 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경석의 워크숍 ppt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소경석이 하고 싶은 것.
무엇을 하고 싶은가? <laughs> 이게 뭐죠?
열받네.
첫 번째, 나랑 blank movie 한번 해보는 거
다단.
오, 본인이 기획하신 건가요?
어떤가. Blank 보겠습니까? 기획하는 건데요. 제가 사실 대학교 때 영화 동아리 부회장 맡았다가 시원하게 말아먹은 적이 있긴 합니다.
아하.
그렇지만 네, 제가 이거 하겠다고 안 하면 또 안 할 수도 있으니까 하고 싶어서 같이 하시죠.
입 밖으로 내뱉어야지 하려면. 맞아.
네, 25년에는 blank movie를 한번 해보고 싶다.
좋다. 좋다.
평점도 막 우리끼리 매겨서 평균 내보고 그러는 거 어떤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하고 싶은 거.
빠밤.
빠밤.
빠밤. 연애 아니야?
등산?
등산?
시고르 청춘은 무엇을 하는가?
빠밤.
휴먼 다큐. 시골에서 살아가는 디자이너, 뭐 시골에서 살아가는 기획자, 뭐 이런 식으로
디자이너 오현영.
재밌겠다.
한번 영상을 만들고 진짜 약간 그 카메라 앞이라고 뭔가 막 지어내지 말고 진짜 막 자기 감정 다 끌어내고 안 좋은 상황 같은 거를 좀 찍어보고 그러고 싶습니다.
네.
예를 들면 내가 오빠들한테 화낼 때 이런 거?
화내고
<laughs> 그 천하일미.
천하일미 괜찮죠?
네, 그런 것도 괜찮아. 그것도 괜찮아.
Oh my god. 그날 이후로 천하일미 못 가요.
우리 둘 다 있을 때 못 가.
그리고 바로 하고 싶은 건데 1월에
그죠?
빠밤.
저희 빠밤 쉬지 않으셨습니까?
네.
근데 그러면은 인스타그램이 조금 뜸해질 거란 말이에요. 이게 사람들한테 저희 잊지 말아주세요 라고 해도 이게 뜸해지면은 결국 잊혀지죠.
잊혀져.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쉬었는지 일기 형식으로 막 저희는 이렇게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라고 그 사진만 이렇게 사진만 하고 그리고 글만 이렇게 써서 올리는 건 어떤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잘했어요.
2025년 시고르 청춘은 어떻게 되면 좋을지, 그거는 바로 청년들의 징검다리가 되고자
빠밤.
Oh my god.
제대로 된 커뮤니티가 되면 좋겠다. 제가 또 시골을 digging하다가 그 성태님의 인터뷰를 봤는데요. 전주에 살다 왔는데 시고르 청춘을 만나기 전까지는 이제 여기에 청년이 있는 줄 몰랐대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청년들이 만날 수 있는 징검다리 같은 곳이 되면 어떨까, 커뮤니티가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성태님은 시고르 1.0 책 쓰는 거 상반기 목표로 가져가는 걸로 정리가 됐고, 맞죠?
하이, 맞습니다.
아니, 나한테는. 그리고 경성님은 blank movie 가져가는 거 목표로 가는 거고.
네.
그래서 2025년 저희 포부와 목표는 <clears throat> 개인 그리고 팀의 성장을 추구를 할 거고요. 그다음에 지역문화 발전에도 기여를 좀 더 노력을 할 것이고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내는 게 아닌 실현을 좀 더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려고 노력도 할 것이고요. 지역문화 발전 기여에서는 진짜 한번 다음 연도는 아니면 한번 그냥 부안에 아예 포커싱을 다 맞춰가지고 부안에 대해 하면은 어느 정도까지 이게 발전이 되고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해가지고 2025년 시고르는 아예 그냥 부안에 포커싱 맞추면 어떤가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목표는 또 이제 드론 자격증을 취득할 겁니다. 그리고 예술적으로 좀 더 성장을 해서 개인 전시회를 제대로 개최를 할 것이고요. 작품 포트폴리오도 확장하고 예술가 네트워크도 많이 구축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봤는데 다양한 예술가들 특징이 인맥이 참 많더라고요. 좋고. 그리고 돈으로는 안 되는 게 전 인맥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인맥을 키우려고 이제 많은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강관리인데요. 저희의 굿즈 모델이 될 수 있을 만큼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작가가 멋있어야 성공한 세상이라고 저는 봐요. 작가가 브랜딩이 돼야 작품도 거기에 그림을 그리려면 건강이 우선이라 생각을 해서 목과 손목과 허리를 중점적으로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2025년도 포부와 목표. 뭔가 나를 성장시키는데 주력하기. 그 다음에 분석하는 역량을 좀 기르고 싶다. 첫 번째, 너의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뾰족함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그 뾰족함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일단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좀 안정화시키는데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렇게 이제 저는 느꼈고, 생각을 정리하는, 뭔가 분석을 이제 능력이 그런 능력을 좀 키워야 되니까 생각 능력을 정리하는 그런 방법들을 이제 연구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올해 내년부터 이제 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마인드맵, 온라인에 그런 마인드맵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구조를 만들고 가지를 만들어서 계속 그런 노력을 하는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2025년 시고르청춘 새로운 콘텐츠를 하나 만들고 싶어요. 아까 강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블랭크 뮤비나 형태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책 같은 거, 책 만드는 거, 새로운 콘텐츠를 업로드를 하려고 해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하겠죠? 근데 지금 일단 기존의 유튜브에 좀 개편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채널이 정체되어 있는 이유, 그거를 이제 보면은 어떤 연관 검색어나 뜨는 어떤, 아니면 구글 서치가 우리 시고르 청춘을 통해서 가야 되는데 다른 데서 유입이 됐거나 이러면은 채널 다시 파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컨텐츠는 뭔가 새로운 유튜브를 하나 파서 거기에 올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모아나, you can do it.
제가 <laughs> 그냥 모아나에서 타우타의 모아나가 되기 위해서 가진 4가지의 목표인데요.
아이인데 좀 약간 킹받네요.
아, 이거 그거잖아. 밈이잖아.
그래? 뭐 하나가
어쨌든 첫 번째 목표는 문신을 할 거예요. 이거랑 똑같이.
아!
어디다가.
장난입니다.
진짜 기겁하네 그냥.
<laughs> 자, 첫 번째는 저는 습관이 절대 거창하면 못하더라고요. 거창하게 막 오늘 내가 책 한 권 다 읽겠어 이거보다는 맨날 이거를 하겠어가 오히려 저한테는 좀 더 성취할 수 있는 기제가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운동, 독서, 기록은 제가 매일매일 지금도 계속 지켜나가고 있어요. 역량으로는 제가 이번에 작은아버지 통역을 하다 보니까 해외 업체와 비즈니스를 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약간 생활 영어거든요. 그래서 약간 예절이나 예의가 없어요, 영어에. 그래서 비즈니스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서 좀 예의 있는 영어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업은 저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이제 사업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들과의 신뢰가 무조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명함 정리나 인맥 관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작은아버지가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을 때 접대도 정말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런 사람을 관리하는 능력을 좀 키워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이 사업을 할 때 중요한 건 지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어떤 ESG 제품을 만들려고 하더라도 친환경 기술, 소재 응용 기술에 대해서 얕지만 좀 넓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이 기획을 할 수도 있고 사람들을 적절한 장소에 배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UX, UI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이나 기술, 응용 기술이나 아니면 관광, 브랜딩, 마케팅 등 좀 폭넓은 지식을 가질 수 있게끔 기사를 읽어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워크숍 한번 소감 마무리하고 애니어그램 하고 마무리합시다.
이번 한 해가 저한테는 유독 좀 억까를 당했던, <laughs> 근데 약간 절망의 계곡이 있었던 한 해였는데 힘듦이 좀 많았던 한 해였지만 이 힘듦을 통해서 오히려 좀 더 성장을 할 수 있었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를 좀 더 고민을 하는 시간을 되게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이 좀 더 재밌을 것 같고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한 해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같이 일을 하고 있고 같은 생활권에 살고 되게 많이 함께 하지만 사실 어떤 본인의 생각들이나 그런 것들을 나누기에는 시간을 함께 가지는 게 좀 많이 힘들었잖아요. 이렇게 마무리를 정리를 하면서 다들 어떤 한 해를 보냈는지 좀 돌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각자만의 위치나 각자만의 어떤 역할에 있어서 정말 많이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게 좀 느껴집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경석이라는 친구가 새로 와서 이 좀 파릇파릇한 모습을 보니 이게 약간 대견하기도 하면서 약간 이제 견제가 되는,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치고 올라오네, 약간 칭찬하는 경쟁이 좀 되지 않나 라는 의미에서 되게 멋있었고요. 현준이도 자기가 어떤 사회복지사로서 이제 길이 딱 정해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한테 항상 이렇게 힘써주시고 내년에도 어떤 역할을 하겠다라는 걸 좀 정하는 그런 모습들이 되게 간지났고요. <laughs> 현영이는 뭐 항상 든든합니다. 자기가 안주하지 않고 오히려 또 욕심 부리지 않고 또 함께 자기 내가 성장하고 우리가 성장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보여줘가지고 좀 이제 현영이가 부럽기도 하고 너무 든든하기도 했다. 자기 혼자 욕심내가지고 이제 떠나가지고 독립할 수도 있는데도 더 함께하는 길을 선택한다는 게 참 든든합니다. 그리고 나연님은 진짜 말해 뭐합니까? 항상 이제 저희 앞을 잘 지켜주시는 유재석 같은, 유재석을 하고 저를 소개했지만 사실 진짜 유재석은 여기 있습니다. <laughs> 힘든 시간이 이번 연도에 좀 있었는데 그럼에도 정리를 잘 하고 또 자기가 답했던 자기의 과거를 좀 찾아내가지고 거기에 답변을 스스로 했다는 게 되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럴수록 좀 더 우리가 리더를 잘 세웠다, 역시 잘 따라야겠다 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된 마지막 PT 시간이었어요.
야, 성태 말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아, 저에 대해서 한마디 하자면요.
그치?
<laughs> 여기까지.
박수.
박수.
저희 소감이었습니다.